아야, 아니야, 야. 용감이랑 나랑 수비만 열심히 하면 돼, 수비만. 어? 공격만 하지 말고. 아!
오, 괜찮으세요?
야, 아는 사람인데 좀 오버하지 마라.
남아 내려서 해, 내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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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서 해, 당겨서. 다 맞고 나가, 다 맞고 뺏고 나가. 따라하지 마, 내려, 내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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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 내려, 내려.
그렇지, 뭔가.
아, 나이스 병주.
용감이랑 정신 있어. 뒤에, 뒤에, 뒤에. 까비.
나이스.
뭔가 마무리. 마무리. 아! 오른발 골! 뭔가 오른발.
너무 잘
힘내라. 승급해야지.
가자, 가자, 가자. 밑에 화이팅!
후배들 화이팅.
다 빼, 다 같이 빼, 다 같이 빼, 다 같이 빼. 아, 나이스!
라마 역시 참.
가자, 가자. 야, 각성이 필요했다 우리.
승급, 승급.
자, 화이팅!
네.
야, 거의 미끄럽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땀 존나 나네.
안 다치게.
울산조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울산조 많이 했어.
와!
좋아, 좋아.
센스 지렸는데.
좋아, 좋아.
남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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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못 뺏어, 내려.
아니, 아니.
나이스.
수비 와, 수비 와.
좋다, 병규.
내려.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오!
화이팅, 화이팅! 진호 화이팅!
팀만 존나 나대가지고 몸싸움 하려고.
BT 화이팅!
아, 라마 내려, 천천히. 오케이. 와, 좋아.
좋아, 좋아. 삐뿔, 삐뿔.
아, 이제 A팀 넘겨줘야겠는데?
뒤로, 뒤로, 뒤에 병규, 병규 뒤에 하나. 뒤로 내려, 내려, 내려. 다 내려. Good.
3이 하나 해야 돼.
앞으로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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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
와!
병주 병주 골로. 아, 좋았어 좋았어.
병규 많이 하는데?
자존심 상했지.
GSOM 화이팅!
화이팅!
야! 그렇게 늦으면 어떡해.
오, nice 병주.
바로 바로. 우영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우리는 far post 수비가 좀 약하긴 하네. 방금도.
다 앞쪽. 심리적으로 앞에 다 몰려 있으니까.
아, good. 아, 좋아. 어씨. 야, 니네 A팀 해라 이제.
좋아 좋아 좋아. 화이팅!
와, 바지랑 바지랑. 아, 개오바죠. 야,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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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내려, 내려. 골이야, 골이야, 골이야.
들어갔어.
골이야.
골, 골.
골이야, 뒷골.
골.
골 맞아, 골 맞아. 골이야, 골, 골. 야, 두 점, 두 점, 두 점.
내려, 집중, 내려. 아, 미안. 야, B팀 집중해! 집중해, B팀. 야.
교체하면 되는 거 아니야?
몇 분이야? 끝날 때 안 됐어?
지금 이제 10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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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3분 남았어. 3분!
상대 몇 분이야 지금? 이거 끝난 건가? 몇 쿼터지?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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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아, 두 쿼터 남았어?
1분 1분. 마무리해.
아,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좋다.
황금 세대, 황금 세대.
예, 라마 창보가 진짜 잘 맞지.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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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라마 창보가 잘 맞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응.
막공이야. 막공이야, 막공. 앞으로, 앞으로.
몇 분인데 지금?
이거 11분.
나 주고 가, 나 주고 가. 아니,
야야야야야. 좋아! 와.